자, 여러분. 우리가 여기에 이제 여태까지 동사를 넣었는데 형용사를 넣을 수도 있어요. 자, 형용사를 넣으면 그 느낌과 상태가 되었냐라고 질문할 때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차가워졌어? 좀 시원해졌어? 뜨거워졌어? 막 이런 거죠. 좀 덜 피곤해졌어? 이렇게 표현할 때 우리가 여기다가 형용사를 써줄 수 있어요. 똑같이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 제가 이제 뭐 물을 마시려고 뭐 이런 뭐 헛개차든 뭐 이런 것들을 마시려고 이제 했는데 얘가 안 차가운 거예요. 그래갖고 제가 얘를 막 적셔가지고 냉장고에 막 냉동고에 넣어놨어요. 좀 이따 꺼냈으면 친구들이 나 뭐 옆에 사람들이 야, 좀 차가워졌어? 시원해졌어? 라고 물어봐요. 뭐뭐해졌어? 그렇죠. Lạnh chưa? Lạnh chưa? 차가워졌어? 야, 아직 안 차갑다. 이렇게 하면 chưa lạnh, chưa lạnh. 오, 차가워졌어 이미. Lạnh rồi, lạnh rồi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형용사가 들어가면 그 상태가 되었냐라는 의미로도 사용된다. 기억하시고요.